다리 끝이 보이지도 않죠? 와, 진짜 길다 낙지. 가리비 폭탄과 낙지 꽃게 해물찜. 이십 분 끓여줍니다. 오픈! 가리비 꽃이 피었습니다. 오케이, 끓여줍니다. 너무 맛있겠다. 먹자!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가리비 폭탄 꽃게 낙지 해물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냄새가 너무너무 좋아요. 배고파 죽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가리비 폭탄 낙지 해물찜이랑 같이 먹을 사이드 음식으로는요, 날치알 준비했고요. 그리고 마요네즈, 그리고 청양고추, 그리고 직접 구운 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먼저 콜라부터 따고 갈까요? 콜라! 얼음컵. 이야. 아, 장갑 장착하고 일단 오늘 낙지가 진짜 길어요. 이거 봐. 엄청 길어. 다리 끝이 보이지도 않죠? 요거를 일단 가장 긴 다리를 제가 잘라볼게요. 어우, 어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딱 잘라가지고 이게 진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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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엄청 긴데 되게 부드러워. 나 되게 깜짝 놀랐어. 뭐야? 이번엔 가리비들. 가리비 폭탄이에요. 엄청 많어. 음. 낙지. Oh my god. 마요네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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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오! 낙지가 커가지고. 오! 게 육수 흐르는 거 봐봐. 게가 달어. 오. 와, 진짜 맛있네. 일단은 가리비에다가 알 튼실한 거 봐. 미쳤어. 해가지고 알이랑 같이 싸서.
음. 마요네즈, 날치알. 음! 아. 날치알 솔솔솔솔솔. 참기름. 살살살살살살살. 하, 섞을 수가 없어. 떨어뜨릴까봐. 이렇게 해서 귀하게 섞어줍니다. 아, 고소한 냄새. 미쳤다. 아, 와, 이번에는 김에다가 고니. 끝이 없네, 끝이 없어. 가리비가 많아가지고. 자, 그리고 양쪽에 파슬리 빼주시고 참기름 한 번 더, 숑, 깨 한 번 더, 숑, 다 먹어. 살살살살살살살 비벼줍니다. 요게 활용점정이거든. 김에다가요 한 스푼. 이게 진짜 맛있어. 탁 싸서. 음. 미친 맛이야. 한 번 더 마요네즈. 난리 나는 거지. 말해 뭐해. 와, 진짜 맛있다. 오늘 이렇게 가리비 폭탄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 꽃게도 맛있고 낙지도 맛있고 다 맛있으면 나보고 어찌란 얘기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거 될까? 한 입에? <laughs> 음!